어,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자동차 파트 쪽인데요. 이 파트 쪽에서 그 메탈 쪽 이런 부분들을 용접을 해가지고 붙이는 이런 파트들이 있습니다. 뭐 배기, 소켓 이런 쪽 요인 것 같은데, 뭐 소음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 같은데요. 중국 업체라서 가격도 꽤 저렴해 보입니다. 보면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말고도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있고요. 어, 산동에 있네요. 세 시간 정도 걸린, 걸린 곳이라고 하니까 직접 가보셔도 괜찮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하간 산동의 신광이라는 기업입니다.
Yes, please.
여기는 되게 그 정밀 가공하는 씨엔씨 업체인데요. 어, 이렇게 해서 씨엔씨 가공한 그 제품인데 이게 글씨도 다 박혀져 있고 되게 정밀하게 만들었는데, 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게 스테인리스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요런 거 자체가 그냥 백오십 불 정도 스테인리스로 만들었는데 이 정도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그 강도가 나오는 것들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씨엔씨로 만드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무지하게 저렴합니다. 좀 작은 걸 만들면 보통 한 일, 이만 원대에서 다 씨엔씨 가공이 가능합니다. 어, 이 업체는 베트남에 있는 회사라고 하는데요.
It's my phone.
어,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을 대신할 수 있는. 어, do you have a mold injection together?
Yeah. Injection mold.
Oh, yeah.
Stamping mold. Yeah. Mass production.
Maybe you need to work with us.
Yeah.
되게 많은 제품을 만들고 있네요.
Prototype production. Mold factory. The mass factory and the factory.
어, 씨엔씨도 하고 금형도 하고 양산품도 하고.
Yeah.
아, 이거 월드팩토리인데? 이거 완전히 이렇게 하면. 어, 지금 중국을 대체할 만한 중, 베트남 기업들이 많이 좀 참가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프레스물 만드는 업체인데, 이런 것도 필요로 하면 업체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스크류 만드는 업체들도 있고요. 쭉 보면 금속 열 처리하는 공장이나 뭐 도금하는 업체들이 꽤 있는데요.
hundred millimeters and a total weight of more than three hundred tons.
여기는 중국 업체인데 이런 열 처리라든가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Our company has rich experience in large forgings and can forge special shaped parts and dry forgings directly.
도금하고 뭐 열 처리인 것 같습니다.
To ensure the internal structure uniformity of large forgings, it has a complete production process of forging, heat treatment, machining, surface treatment.
씨엔씨하고 이제 금속 가공한 업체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Based on the principle of professional reliability, quality assurance, and customer first, the company has
중국 업체들도 꽤 많이 나와 있으니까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꽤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종류별로 업체별로 만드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Thank you.
You need the titanium?
Is it titanium?
Yes, all this uh, made by titanium.
어, 여기 티타늄 전문 업체인데,
Yeah. Yeah, the titanium screw and a special titanium uh part.
음, 어, 철판으로 되게 깔끔하게 다용도로 쓸 수 있게 만든 테이블, 그 용접 테이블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되게 볼 게 되게 꽤 많은 전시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 제일 전시장을 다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오전부터 나와가지고 오후까지 꼬박 봐도, 아, 저는 쉬지도 않고 <laughs> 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빡시게 돌았는데, 여러분들 나와서 보시면 꽤 보, 보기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구라든가 이런 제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